저는 오늘 충남 당진 삽교호를 다녀올 예정이고요. 왕복 260km 함께 가보시죠.
자, 안녕하세요. 썸머윈터의 썸머입니다. 자, 오늘 intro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지금 충남 당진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미래수산식당 가가지고 회덮밥 하나 먹고 삽교호 들려서 사진 찍고 구경도 좀 하고 그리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진짜 너무 좋네요. 제가 라이딩 나올 때마다 날씨가 좋네. 아, 역시 날씨 요정. 저희 집에서 삽교 당진까지는 왕복하면 한 270km 정도 됩니다. 제가 6시 한 반쯤에 출발을 했고요. 지금 여기는 경기도 광주 쪽을 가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예전에 좀 커져가지고 저기 산 위에 수증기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십니까? 아침에 나오면은 엄청 이쁩니다. 가을이 한 걸음 성큼 다가왔어요. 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기추를 했습니다. 박수! 아, 제가 뭐 구독자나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기추를 한 건 아니고 수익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직 구독자가 100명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와이프가 이제 스쿠터로 막 오래 다니면 제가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말을 했더니 유지비 좀 저렴하고 이쁜 거 마음에 드는 거 골라라 해서 CF모토사의 450NK 미들급, 쿼터급 바이크로 기추를 했습니다. 엑스맥스도 쿼터고 얘도 쿼터고 쿼터급이 두 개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박스 깐지 이제 이틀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역시 첫 운행은 장거리죠. 제가 약간 홍대병? <laughs> 비스무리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비인기 차종을 선호해요. 한번 타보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타고 있습니다. 남양주에서 출발할 때는 엄청 맑았는데 좀 밑으로 내려오니까 굉장히 흐려지네요. 오늘 비 소식은 없으니까 비 오면 맞아야죠. 뭐 우비도 안 갖고 왔는데 맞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가보죠. 자, 경기도 광주 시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근 시간이라 확실히 차가 많아요. 제가 좀 더 일찍 나오려 했는데 일찍 나오면 뭐 딱히 갈 데도 없고 그래서 이제 한 40분쯤 나왔는데 너무 설렁설렁 왔나봐.
예, 가는데 한 3시간 걸리는 거니까 진짜 동해 가는 거 시간이랑 비슷해요. 저번에 이전 영상인 단양도 비슷한 시간대입니다. 우리 집에서 조금 3시간 간다 하면은 그쪽 정도인 것 같아요. 뭐 당진, 단양, 강원도 속초, 단양, 강릉 이쪽인 것 같습니다. 속초는 3시간까지는 안 걸려요. 이게 길들이기 중이라 RPM을 4500 정도에 맞춰서 운전하다 보니 이게 속도를 못 내고 있네요. 제 차가 너무 많아서 속도 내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자, 여기는 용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한참 더 가야 돼요. 100km 이상 더 가야 돼. 주변에서 제가 이거 산다니까 다들 그러더라고요. 장거리 타러 다니고, 장거리 다니고, 이제 멀리 멀리 다니고, 멀티퍼포즈 같은 거 타면 좋은데 왜 이걸 사냐 했는데, 제가 원래 700MT, CF모토의 700MT를 진짜 가성비 좋게 나와서 구매하려고 하다가 제가 앉아보고 이제 끌바도 잠깐 해보고 했는데, 보통 제가 혼자 다니는데 이 무게를 감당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제꿍을 하거나 골목을 빠져나올 때 너무 무거우니까 저 혼자서 좀 감당하기가 좀 겁나더라고요. 그래서 네이키드 쪽을 선택했습니다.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170kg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가볍고 발착지도 굉장히 편하고 골랐는데 아직까지는 좀 만족스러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배기 소리도 굉장히 좋고요. 포지션도 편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중국차에 대해 걱정을 많이 하시죠. 옛날에 중국차는 정말 문제가 많았죠. 막 브레이크 터지고 막 휠 깨지고 반토막 나고 막 차대. 근데 요즘은 굉장히 좋아요. 제가 존테스 G1E, 보고 500H, 지금 450NK까지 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일자랑은 좀 달라요. 약간 유럽 쪽 바이크의 느낌이에요, 다들. 그나마 보고 500H가 혼다랑 많이 비슷하고, CF모토나 존테스 같은 경우에는 유럽 쪽처럼 출력을 엄청나게 높여서 사용하고 있어요. 80km 정도 남았습니다. 날씨가 분명 경기도 광주에서 흐렸는데 용인 오니까 또 맑아지네요. 너무 좋다. 그래도 날씨는 기가 막힙니다.
차는 무지 막히는데 날씨는 좋아서 용서는 되네요. 자, 이제 용인을 빠져나와서 이제 국도를, 좀 넓은 국도를 타고 평택 쪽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 엄청 막히네요. 용인에서만 1시간 넘게 있었어. 가는 길에 잠깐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 이 도로를 제가 평택에 가끔 놀러 가면은 밤에 와서 잘 몰랐었거든요. 갈 때는 제가 서울에서 지인들하고 모여서 평택을 가기 때문에 낮에는 이 길을 안 타서 몰랐는데, 이 길 되게 이쁘 좋네요. 뭐 물류센터랑 공장이 좀 있긴 한데 쭉쭉 뻗어 있어서 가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밤에는 진짜 칠흑같이 어두워가지고 여기는 좀 그래도 괜찮아요. 평택으로 가까워질수록 완전히 새까매집니다. 제가 광주에서 잠깐 흐리더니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네요. 라이딩 나올 때마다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기분이 진짜 좋죠. 확실히 서스펜션이 장거리를 위한 서스펜션은 아닙니다. 휠베이스도 짧고 다른 유튜버분들의 말씀처럼 이 도심에서 또는 단거리 아주 멀지 않은 시외 정도까지는 아주 재밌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서스펜션 조절이 되기 때문에 아주 불편하면 조절을 내 몸에 맞게 조절해서 타면 됩니다. 앞은 안 돼요. 앞은 안 되고 뒤만 됩니다. 리어 서스펜션만 가능합니다. CF모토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수입을 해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675SRR, 40SR의 형님격 되는 바이크가 들어왔고요. 675NK, 제 450NK의 형님격 되는 이제 바이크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800NK에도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CF모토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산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40km 정도 남았습니다. 요즘 계속 장거리를 다니다 보니까 이 정도는 <laughs> 진짜 쉽네요. 라이딩 나올 때 허락받기 쉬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서로 얼굴 볼 필요가 없어요. 집안일을 하면 됩니다. 저는 저희 집에서 제가 거의 집안일을 다 해요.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백수 아닙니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냥 다 하고 주말이나 평일에 한 번, 두 번씩 얘기를 해요. 네, 잠깐 나가서 바이크 좀 타고 오겠다 하면은 오케이를 해줍니다. 하지만 이제 애기가 왔기 때문에 하루에 막 7, 8시간씩 나가 있는 건 쉽지 않죠, 이제. <laughs> 그래도 틈틈이 열심히 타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정표에서 1,000원이 보입니다. 야, 진짜 많이 왔다, 생각보다. 아, 탁 트인 게 정말 너무 좋네요. 많이 뻥 뚫리는 것 같네. 와, 이제 슬슬 벼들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추석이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이번 연휴가 엄청 길죠? 아가랑 뭘 할지 계획을 잘 짜봐야겠습니다. 어차피 외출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이제 태어난 지 뭐 얼마 안 됐으니까 고민이 되네요. 아마 집에 계속 있지 않을까요? 저 좀 애를 데리고 어떻게 나가? 자, 드디어 충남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산입니다. 야, 다 왔네. 충남 다 왔죠. 자, 삽교호가 보입니다. 오! 자, 이제 20km 언더로 떨어졌습니다. 20분이면 간대요. 아, 속이 뻥 뚫립니다. 삽교호는 진짜 처음 가봅니다. 완전 처음이에요. 이 근처 가본 적도 없어요. 이게 대관람차가 진짜 밤에 오면 엄청 이쁘다고 하는데 밤에 오기엔 쉽지 않고 해서 지금 대낮에 가고 있습니다. 낮에 가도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바다 쪽으로 오니까 훨씬 시원하네요. 저 멀리 대관람차도 보입니다. 당진, 충남 당진으로 들어왔습니다. 야, 서해바다입니다. 서해바다. 아, 좋아. 너무 좋다. 아, 이 다리군요. 이 다리구나. 삽교호에 도착을 해봤습니다. 저 대관람차가 밤에는 등이 들어와가지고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밤에 보기가 쉽지 않으니 이렇게라도 보도록 하죠.
이곳이 삽교호 포토존이라 해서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썸네일만 찍고 가보도록 하죠.
자, 썸네일도 찍었으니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래수산 식당을 가려고 했는데 오후에 일정이 좀 생겨가지고 이 근처에서 간단하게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밀면 팔길래 밀면을 좀 먹고 가려 합니다. 날씨가 이제 더워져서 좀 시원한 걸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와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뭐 안 된다니 어쩔 수 없죠. 뭐 일정이 생긴 거요. 자, 밥을 좀 먹으러 와봤습니다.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밀면을 먹으러 와봤습니다. 물밀면을 시켰고 리뷰 이벤트를 해서 만두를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직접 제면도 하시고 국물도 내신다고 해서 그런지 면도 쫄깃하니 맛있고 국물도 담백하고 시원합니다. 배부르게 먹고 나와봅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먹고 집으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려면 지금 빨리 가야 돼요. 구경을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요. 오늘은 이 정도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엄청 덥네요. 지금 30도네, 30도. 이제 완연한 가을 날씨입니다. 달리면 진짜 시원해요. 아, 이거 바닷바람이라 그런가? 근데 시원합니다. 반대편에 바이크들 엄청 많이 가고 있어요. 제가 좀 빨리 왔나봐요. 다른 분들은 이제 막 삽교로 오시네요. 자, 충남 아산을 넘어서 다시 경기도로 진입합니다. 평택이에요. 팽성읍이네. 평택 팽성읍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용인시로 진입합니다. 용인도 이동이 있네요. 이동읍이라는 데가 있네. <laughs> 네, 용인으로 진입했고요. 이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용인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너무 덥다.
더워서 그늘에 잠깐 서 있어요. 자, 경기도 광주로 진입했습니다. 야. 자, 이제 남양주 금곡 쪽으로 도착했고요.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남은 거리 이제 안전하게 집중해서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어디로 갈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